백양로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이랑 추수감사절 특별활동 감사나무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예! 우리 친구들 너무 재밌겠죠? 자, 우리 저번에 드라이브 스루에서 받은 이 선물 기억하나요? 이 봉지 안에 오늘 활동한 재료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부터 재료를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 자, 첫 번째, 갈색 색지! 우리 갈색 색지를 준비를 해주세요. 두 번째는 손 코팅지! 빠밤, 빰, 빰. 손 코팅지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따다다다다 셀로판지를 준비해주세요. 색깔별로 예쁜 셀로판지가 들어있으니까요. 조심히 가져와 주세요. 자, 네 번째는 휴지심! 빰빠라빰빰빰! 자, 휴지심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나중에는 우리 감사 스티커 있죠? 감사 스티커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특별활동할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시작할까요? 네, 네, 선생님. 자, 그럼 지금부터 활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손 코팅지에서 비닐을 벗겨야 돼요. 그 친구들 비닐을 다 벗기지 말고 조금만 남겨두고 우리 비닐을 벗겨볼까요? 빰빰빠라밤. 자, 비닐을 벗겨줍니다. 그 다음 우리 셀로판지 있죠? 이 셀로판지를 얇게 얇게 잘라주셔야 돼요. 얇게 얇게 어떻게 자르냐? 이렇게 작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작게 작게 잘라주세요. 자, 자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마음껏 붙여주면 돼요. 어떻게 붙이냐? 마음껏, 우리 친구들 마음껏 붙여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붙여주면 돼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 빨간색, 빨간색 붙이고요. 노란색, 노란색도 붙이고, 초록색, 초록색 어딨지? 초록색 어디 있나? 초록색, 초록색도 붙여주세요. 빠밤, 빰빰. 자, 그 다음에 빨간색도 붙여주고, 파란색도 붙여주고, 빈틈없이 붙여주세요. 빈틈없이.
우리 친구들 천천히 붙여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잘 붙여지고 있나요? 예쁘게 안 붙여도 막막 붙여도 다 예쁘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또 붙여주고 계속 붙여주고 계속 붙여주고 계속 붙여주세요. 짜자잔. 거의 완성돼 간다, 그죠? 짜자, 어떻게 됐을까? 한번 볼까? 자, 다 붙여졌으면요, 비닐을 잘 덮어주세요. 후왕, 비닐을 밀어주세요. 친구들 밀어주세요. 예, 예, 비닐을 마구마구 밀어주세요. 앞으로 밀고 뒤로 밀고 마구마구 밀어주세요. 이렇게 비닐이 딱 달라붙을 때까지 비닐을 밀어주시면 됩니다. 정정정정정. 자, 이렇게 다 민 다음에는 자, 나무 모양으로 잘라볼까요? 자, 나무 모양으로 잘라볼게요. 슈. 나무 모양으로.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나무다. 나무다. 가위는 우리 친구들 위험해요. 엄마한테 잘라달라고 꼭 해주세요. 아셨죠? 엄마한테 잘라주세요 라고 해주세요. 짜자잔. 와, 이렇게 선생님이 잘랐어요. 우리 친구도 엄마도 이렇게 잘 잘라줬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색지에다가 이 휴지심을 붙일 거예요. 어떻게 붙이냐? 우리 거기 안에 테이프가 있어요. 이 테이프를 잘라서 싹둑 해서 휴지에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붙인 다음에 이거 어떻게 쓰냐면 테이프를 떼주시면 돼요. 알죠? 양면 테이프. 모르겠으면 엄마한테 도와달라 하세요. 자, 테이프가 다 붙여졌으면요, 아까 보여줬던 갈색 색지에 붙여주세요. 자, 놓고 돌돌 말아주세요. 예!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빵! 오, 잘 붙여졌네요. 네, 좋아요. 잘 안 붙여지면요, 다시 한번 <laughs> 자, 양면 테이프를 해주시고, 양면 테이프를 해서 짜잔, 붙여줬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양옆 있잖아요. 양옆을 가위로 반 정도 가위집을 내줘야 돼요. 가위는 위험해. 친구들 쓰면 안 돼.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세요. 자, 반반 잘라볼까요? 자, 여기서 한 요까지 반 싹둑. 다 자르면 안 돼요. 자, 두 번째로 반대편으로 싹둑 잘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휴지심에 우리 친구들이 아까 만들었던 셀로판지를 끼우면 돼요. 빠바밤빰빰. 이렇게 끼우면 친구들 이거 뭐 같아요? 나무 같다고요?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감사나무가 완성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라벨지 이 스티커를 이용해서 우리 감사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다 같이 한번 외쳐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스티커를 나무에 붙여주면 끝! 나무에다가 붙여주세요. 헉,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감사나무 완성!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감사나무 신나게 흔들면서 끝내볼까요? 안녕!